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남애 삼리입니다. 오, 저쪽으로 지금 그 남애 해수욕장이 눈앞에 펼쳐져 있고요. 남해항하고 또 남해 초등학교도 가깝게 있어요. 그 해변 한 블록 뒤에 있는 땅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앞에 하얀 차 서져 있는 여기서부터 해서 지금 이 건물이 앉아 있는 어, 땅이 되겠습니다. 경계는 뭐 이쪽 뒤쪽으로는 저기 대나무 숲 여기까지가 경계라고는 합니다. 여기 이제 건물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건축한 어, 조적조 건물이고요. 음, 건축 면적은 만 이십육 평 정도 되고, 그리고 요, 이쪽도 어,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가 이제 이 집 그 땅 경계입니다. 지목은 대지고 이백육십구 평이고, 이 층 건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민박으로 여름에 뭐, 어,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이제 쪼만쪼만해요. 네, 그렇게 해서 뭐 이, 이 여름에 민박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, 이렇게 이 층에서도 이렇게 보면 어, 바다 조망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여름 한철에는 어, 민박이 좀 잘 됩니다. 어, 이 층에 민박 방이 다섯 개, 여섯 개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, 일 층 내부 한번 볼게요. 일 층 내부는 그냥 주택입니다. 여름에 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계신다고 해요. 아, 여기가 이제 일 층입니다. 일 층은 어, 거실이 있고요. 이쪽으로도 방이고 깨끗해요. 그래서 뭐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두 개. 일 층의 방에 전부 다 어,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괜찮네요. 일 층도 뭐 여름에는 안 쓰실 때는 그 펜션으로 좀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방이 네 개입니다. 네 개. 방이 네 개고 주방이 있고, 주방이 작으면 요걸 터서 주방을 좀 넓혀도 될 것 같고요. 어, 욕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욕실이고, 욕실도 넓게 돼 있고, 뭐 펜션 신축이나 또는 뭐, 어, 이 지금 현 주택을 잘 활용을 해서 뭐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거로 활용을 하시면 딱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